나머지 차가 두 대가 더 움직여야 돼. 그래갖고 저 6개월. 오늘 그 신대 생태회랑이 너무 좀 자전거하고 인도에 걷는 분들하고 좀 다툼이 많이 일어납니다. 실제 부딪히는 사고가 많이 나다 보니까 그걸 좀 홍보 좀 하고 싶어서 교통법규 준수도 좀 하고 질서 좀 지키자는 차원에서 지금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
우리 신대 시민들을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교통법규도 잘 지키고 사고 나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스마일. <laughs> 웃으세요.
보행자는
자전거는 도로에서 교통법규를
잘 지킵시다.